여러분들의 뜨거운 사랑과 또 기도로 이 부족한 사람이 참 목회를 잘 마칠 수 있게 돼서 진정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전 몇 분 얘기했지만 우리 칠곡군에서 한 사십여 년 하고 끝납니다. 그래서 오늘 제 설교를 마지막으로 이제 저는 공식 설교를 안 할 것입니다. 그러니까 앞으로 또 혹시 이제 길거리에서도 얼마든지 만날 수도 있는 분도 있지만은 영원히 한 번 못 만나고 천국 가서 만나야 될 분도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구원의 영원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우리 아파트에 일 층부터 십오 층까지 있는데 거기 몇 년이 있어도 한 번도 못 본 사람이 있어요. 안 찾아가고 안 오면 전혀 만날 수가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. 이게 각박한 오늘날 세상입니다. 아무튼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잘 하시고 이제 앞으로 한 사람도 낙오 없이 하나님의 나라에 다 가서 살 수 있는 그런 축복이 여러분에게 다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